안녕하세요. 평가자입니다. 자, 오늘 지정갱신 심사 세부 기준 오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원관리 건전성 및 성실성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요. 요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여기 보이신 것처럼 재해발생, 안전관리 이쪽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 지금 보고 계신 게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심사기준표인데, 자, 재해발생에 대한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지, 매뉴얼 우리 주간보호나 우리 시설들은 모두 발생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지역 배상연락체계, 우리 지역 내에 뭐 가스공사 전화번호 119 뭐 이런 경찰서 전화번호 이런 전화번호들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재해발생에 대한 우리 보험, 그죠? 우리 시설 같은 경우는 뭐 화재보험 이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뭐 방문이라면 전문 배상 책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전문 가입 증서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전관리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 주간이나 시설들 같은 경우는 안전관리 담당자가 지정돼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안전 재난 상황 부분에서는 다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야 된다고 하시면 된 거고, 교육관련 이수했는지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안전점검, 우리 소방, 가스, 전기 이런 안전점검을 하는지를 보겠다는 거고요. 방문그룹 같은 경우는 종사자 수급자에게 서비스 제공 관련 안전교육을 실시하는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자체 매뉴얼을 보면 지자체 매뉴얼에서는 이렇게 좀 더 세분화하게끔 나눠놨습니다. 그럼 먼저 재해발생 쪽을 보면 일단 우리 시설이라고 그냥 할게요. 시설이나 주간보호 같은 경우는 재해발생 매뉴얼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재난상황 훈련해가지고 재난상황 우리는 평가에는 이게 있잖아요. 우리 평가에 주간보호나 시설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재난상황 대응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마 기관들이 갖고 계실 거고요. 없다면 이걸 사용하셔야 되는 거, 이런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상연락체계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우리 기관의 비상연락망은 어떻게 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우리 관공서, 우리 여기 보신 것처럼 한국수속공수, 건강보험공 장기 관할 보건소 이런 것들 해가지고 이런 아마 비상연락망이 갖춰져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없다면 이런 비상연락 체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서류를 준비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봐야 되냐면, 자, 그래서 여기 보신 것 재해상 매뉴얼 비상연락 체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전문 배상 책임은 뭐 여기 보는 것처럼 화재보험하고 전문 배상 책임 증권이 있으시잖아요. 우리 게시하게 돼 있잖아요, 기관에. 그러니까 그 게시한 것들 원본을 갖고 지정갱신 담당부에 나오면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입소시설들은 이렇게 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재가장기요양 기관 같은 경우는 재해대응 매뉴얼 비상연락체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재해발생 대비보험 또는 자기 뭐 전문의 배상책임 가입 여부인데, 재해발생 대비보험이라기보다는 전문의 배상 책임을 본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재가장기요양 안에는 주간보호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간보호는 우리 화재보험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방문그룹 같은 경우는 전문의 배상 책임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방문그룹들은. 그러니까 요 기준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입소형이냐 그냥 방문이냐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배상책임증권은 우리가 게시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전관리 같은 경우는 우리 입소형 같은 경우는 안전관리 담당자 지정, 관련 교육을 이수하는 거 이 부분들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기안전점검을 우리 주간 단기 포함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평가에서 정기 점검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여기 보신 것처럼 전기가스 점검해야겠죠. 전기가스 월 점검하고 연일에 한 번씩 전문업체 해가지고 정기하셔야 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소방, 우리가 소방 점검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방 점검을 이제 여기 이거 매월 소방점검 해가지고, 그래서 왜 안전관리 담당자가 지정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평가에서는 뭐 공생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을 봐준다 이렇게 하지만 어쨌든 시설에서는 이 지정갱신제에서는 이 부분을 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우리가 재발생 부분, 안전관리 부분에 있어서 정기안전점검 말씀드렸습니다. 위 안전관리 부분은 뭐 기관에서 담당자 지정하고 관련 교육을 이수했냐를 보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다. 만약에 있다면 뭐 상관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기안전점검 평가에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 재가형 방문이죠. 우리 방문그룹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전교육을 이제 하냐 이거예요. 서비스 제공 관련 종사자나 이용자 관련해서 안전교육 하느냐. 근데 아까도 이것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종사자 교육에서 우리가 안전 관련해가지고 교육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법정 교육에 포함되어 있다면 우리 기관에서 하는 온라인 교육에 포함되어 있다면 그 수료증을 보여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급자는 각 집에 있는데 어떻게 교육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급여적인 부분에 따른 이 부분에서 안전 관련 넣어가지고 이 확인서를 받을 때, 그래서 이 확인서를 받을 때 그런 내용들은 기관에 맞춰가지고 기관에서 넣어가지고 우리가 확인서를 하나 받아주시면 이 부분이 커버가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오늘도 우리가 지금 안전관리 건전성 및 성실성 부분에서 이제 마지막 오늘 항목이었습니다. 재해 발생과 안전관리인데 이 항목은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재형대항 매뉴얼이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매뉴얼 보여드렸고요. 기관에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비상연락체계 보여드렸죠. 그렇게 하나 만들어가지고 기관에 게시해 놓으시면 되고 원래 게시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입소형 기관들은 화재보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재해 발생 대비보험이 있을 거고요. 그러나 방문그룹은 전문배상책임만 좀 확인한다. 이렇게 좀 나눠서 구분 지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전관리 부분에서는 우리가 입소형 주간보호나 우리 시설들 같은 경우는 담당자가 지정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점검, 전기, 가스, 소방 이런 부분에 대한 점검이 우리 평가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그대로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재가 방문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자나 보호자에게 교육이나 이런 안내를 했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안내 확인서라든가 자체 교육 보고서를 구성해 가지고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지금 자원관리의 건전성 및 성실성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평가의 축소판이라고 좀 봐주시면 돼요. 이 지정갱신제 서류들이. 그래서 이제 언제나 말씀 평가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지난 십몇 년 동안 계속 말씀을 드려도 이 와닿지가 많이 않으셨어요. 이게. 근데 이제 이게 피부로 지금 와닿는 겁니다. 지금 이게 내가 서류가 준비가 제대로 평가가 안 되면 지정갱신에서도 이 여파가 옵니다. 내가 만약에 지금 평가의 서류가 잘 갖춰져 있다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서류는 어렵지가 않아요. 충분히 쉽게 쉽게 다들 이미 있어요, 기관에서. 그러니까 단지 제가 이 항목에서는 이런 걸 보여드리라고 말씀드린 거고 서식은 이런 걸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 강의 다 마무리 짓고요. 강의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나 저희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저희 원격학원에 오시면 이 지정갱신 관련 서식은 한 번에 다 수강 가능하세요. 아셨죠? 자, 언제나 저희 평가과장과 함께 평가든 지정갱신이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